비 오는 날이면 도로는 정말 미끄럽습니다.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도 미끄러워요. 물기 때문에 넘어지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리고 도로가 젖으면 도로에는 함정들이 이렇게 생겨납니다. 도로가 홈이 파이기도 하고 그 홈 파인 곳에서 나온 돌들 때문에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 찰나에 차라도 끼어든다면 어휴. 며칠 전에 비 오는 날이었는데 우리 배달기사 3명이 미끄러졌어요. 10km로 달리고 있는데도 미끄러지고 주차장에서도 미끄러졌습니다. 큰 부상은 아니어서 다행이었는데요. 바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. 진짜 비 오는 날에는 사고 요소들이 정말 많습니다. 몇 가지 꼽자면 지시선 페인트, 횡단보도 페인트, 빨간색 도로, 맨홀 등 기사들이 엄청 미끄러집니다. 저도 예전에는 방지턱을 넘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차를 두 대나 박은 적이 있습니다. 정말 아찔했어요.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너무 아팠습니다. 진짜 비 오는 날은 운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간혹 미끄러져서 죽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비 오는 날 배달시키지 말아주세요. 배달기사들을 안전하게 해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찾아뵙겠습니다.